자, 제2주차에서는 우리가 창조적 지식이라는 우리 제목을 가지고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미국의 세계적인 석학 엘빈 토플러께서는 제4의 물결에서 미래 부의 원천은 time, space, 그리고 날리지를 정의하였습니다. 그러니까 time, space, knowledge라는 것은 우리가 유비쿼터스 개념에서 언제 어디서나 time, space, 언제 어디서나 말을 할 수가 있고 날리지라는 하나의 새로운 지식산업을 뜻하는 비즈니스의 방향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엘빈 토플러께서도 말씀하신 타임이라는 것은 그냥 시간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변화에 대한 혁신 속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창조적 지식을 원하고 여러분이 혁신적인 생활을 원하고 있지만은 여러분이 변하지 않는다는 걸 질책하는 것이 바로 타임의 의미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첨단 과학기술이 전통산업과 융합하는 이러한 시대에 있어서 여러분도 변하고 기술도 변하고 사회가 변해야 된다는 것을 바로 엘빈 토플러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에 있어서 우리가 전통산업 개념, 바로 제조업 개념의 이 건설 산업이 새로운 개념의 날리지 비즈니스, 즉 지식산업으로서 변환하기 위해서는 기존 개념의 물물 교환 위주의 원시 경제에서 새로운 미래 경제 개념의 날리지 비즈니스로 바로 이 건설업이 변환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편적 지식 개념의 건설업, 보편적 지식 개념의 전통 산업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적 지식 개념의 날리지를 여러분들은 바로 배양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을 특화시키고 여러분을 브랜드화해서 여러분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미 그 전 세계 사이버 마켓상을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업 마케팅을 보게 되면은 가장 상권이 좋다고 하는 명동 거리에 있어서도 하루 최대 유동인구가 약 100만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이버 마켓상에서 최소한도 하루 거래 인구가 약 1000만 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명동 상권이 하루 최대 유동인구가 100만인 것과 우리가 사이버 마켓상에서 1000만을 비교하게 되면 10배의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유비쿼터스 시대에 전 세계 언제 어디서나 개념을 하게 되면 1000만이 아니라 바로 60억이 여러분의 마켓의 대상이 되는 시대가 바로 유비쿼터스 시대가 되겠습니다. 이런 유비쿼터스 시대에 모든 전통산업의 시간과 공간 개념이 그러니까 건설과 조선, 건축, 도시, 사회 기반 시설, 환경, 문화, 방재 모든 사회 구성 요소가 IT와 융합해서 새로운 개념의 도시 생활 문화를 창출해서 유비쿼터스 시대에 맞는 새로운 개념의 첨단 도시 생활 요소를 창출하는 것이 바로 앨빈 토플러가 얘기하는 time, space, knowledge에 맞는 바로 핵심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지금 언론상에서 이미 유비쿼터스 도시라고 하는 UCT가 이미 전 세계라든가 모든 지자체에서 이와 같이 운영이 되고 있고, 또는 우리 유에코시티라는 개념을 조금 더 큰 개념에서 에코와 웰빙 그리고 퓨전, 그러니까 에코라고 하면은 인간과 모든 생태가 공존하는 깨끗한 생태 환경 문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지구온난화의 탄소 저감 사업이라든가 2차 연료전지 또는 에너지 문제, 그리고 생태 환경 보존 콘텐츠 문제, 자연 동화형 주거 콘텐츠 문제 같은 에코 문제라든가, 그리고 우리가 복지 차원에서 웰빙을 위한 건강과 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UV Health and Hospital, UV School and Campus라든가 인간 면역 체계, 인공장기, 줄기세포들을 통한 인간의 편안한 삶을 즐길 수 있는 생명공학 기술, 그리고 새로운 건강 개념의 섭생 기술, U Silver Blue 이웃 기술 같은 새로운 개념의 웰빙을 통한 건강한 이웃 사회 어메니티를 구성하는 것이 새로운 개념의 유에코시티가 될 것이며, 모든 융합 기술의 총화라고 할 수 있는 이종간 기술의 융합 또는 문화와 기술 융합, 공간과 장소 융합을 하는 것이 새로운 개념의 신개념의 문화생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유에코시티라는 것은 단순히 첨단 친환경 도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자연 속의 환경과 생태, 그리고 인간과 사회 기반 시설이 동화되어서 인간의 편안한 삶을 자연과 함께 즐기는 것이 바로 유에코시티의 개념이 될 것이며, 이러한 개념은 새로운 미래 21세기에 있어서 새로운 경제 개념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유비쿼터스 첨단 건설공학을 통해서 유에코시티, 첨단 친환경 도시의 핵심 기술이 되는 여러 가지 RFID, USL, 접근망, 코어망, 이동통신 기술을 배운 다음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유에코시티 설계 방법 또는 유에코시티에 들어가는 생활 요소를 공부함으로써 지식산업, 날리지 비즈니스를 위한 컨텐츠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본 과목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2장의 목표는 바로 창조적 지식이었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보편적 지식보다는 여러분들이 미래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직장 그리고 여러분의 국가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성장 동력, 블루오션이 유비쿼터스 핵심 기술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것과 여러분들의 전공 지식과 융합시키는 그런 걸 통해서 창조적 지식을 통해서 여러분들 특화시키는 그러한 방법을 공부하고자 합니다.